여러분, 우연한 한 장의 SNS 사진이 한 노령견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이야기를 들어보세요. 12살 된 진저는 2013년 어린 강아지 시절 입양되었지만 보호자가 건강 문제로 더 이상 돌볼 수 없어 2025년 다시 보호소로 돌아오게 됐습니다. 보호소는 그녀의 새 가족을 찾기 위해 페이스북에 입양 게시물을 올렸습니다. 그 게시물 속 작은 사진 한 장이 예상치 못한 기적의 시작이었습니다. 한 가족의 딸은 사진 속 진저의 옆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저건 우리 집 강아지 다코타랑 똑같아. 다코타는 몇 년 전 무지개 다리를 건넌 그 가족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이었죠. 자세히 보니 사진 속 강아지는 다코타와 함께 찍힌 바로 그 자매였습니다. 어머니 비키와 딸 셸리는 망설임 없이 그날 바로 보호소로 향했습니다. 노령견 입양은 보통 시간이 오래 걸리지만 진저는 보호소에 도착한 지 단 9일 만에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보호소 직원들도 이 입양을 두고 운명적이다라고 말할 만큼 모두가 감동한 순간이었습니다. 진저는 이제 자신의 여생을 사랑과 추억이 깃든 다코타의 가족 품에서 보낼 수 있게 된 것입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. 노령동물들도 충분히 사랑스럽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것, 그리고 때로는 SNS에서 스쳐 지나간 작은 게시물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 주변에도 따뜻한 집을 기다리는 노령 반려동물이 있을지 모릅니다. 작은 관심 하나가 한 생명을 구하고 한 가족에게 잊을 수 없는 행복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잠깐의 스크롤 속에서 멈춰서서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. 당신의 손끝이 또 다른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.